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장입니다. 빙하. 여러분 오늘 영상은 상당히 개인적인 영상이고요. 부동산 얘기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경제 얘기도 들어가 있는데요. 들어보시면 도움은 100% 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 원래 부동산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도 하고 있고 부동산 중개업 말고요. 부동산 관련된 각종 투자, 뭐 아파트, 빌라, 토지, 건물, 해외 부동산까지 손을 안 댄 게 없고 제 경험을 일반인이랑 비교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저는 아예 인생을 올인했었기 때문에 저는 부동산에 본격적으로 이제 돌진할 때 챙길 가족도 없었고 뭐 직장도 다닐 수가 없었고 물론 그 전이긴 하지만 뭐 다 버렸습니다. 여태까지 뭐 대학 나온 거, 직장 다닌 거, 커리어랑 자격증 이거 싹 다 버리고 제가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상황이. 그래서 전부 다 버리고 부동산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제 돌격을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미친 짓을 하고 다녔는데 지금 생각하면 아찔하긴 합니다. 그리고 저도 인정을 합니다. 운이 좋아서 이 자리까지 온 게 맞는데 제가 이제 가끔 제 집사람, 아내랑 영상 올린 거 보면 아시겠지만 제 가족들이 인정할 만큼 저는 딴짓 안 하고 하루하루 그냥 살지 않고 제 실력 하나로 여기까지 올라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물론 운이 따라준 건 인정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제가 구독자가 많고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스타성이 있고 인기가 많다는 이유로 재테크 얘기를 하시는 분들 중에 본인의 생각이 잘못됐고 본인의 의견이 잘못돼서 사람들이 약간 좀 혼란스러워함에도 불구하고 사과하지 않고 그대로 돌진하는 분들이 너무 많고, 왜냐면 사과하면 사람이 떨어져 나가니까. 근데 저는 왜 그러냐면 저는 22년도에 전 이거 유튜브랑 뭐 다 날아갈 뻔했어요. 22년도, 23년도 영끌 오적에서부터 뭐 사람들이 깔아뭉개서 정말 반쯤 죽이려고 하셨는데 이해합니다. 이해하는데 정말 혹독한 시간을 보냈는데 왜 부동산 하락한다고 했던 분들은 어떤 얘기가 틀려도 아무 데미지 없이 여러분들은 계속 응원해 주시는지 전 이해할 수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했다고 쳐요. 그래서 급매를 잡아내는 앱을 만들었다고 칩시다. 이런 분들이 사람들이 많이 보시니까 주로 뭘 쓰냐면은 부동산 관련된 기사를 많이 활용하시거나 아니면 데이터를 있는 그대로 읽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상황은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엄청 올라가고 있는 집 살 수 있는 사람 극소수고요. 중요한 건 미래예요. 맞아요. 제가 하려고 하는 건요, 저는 미래를 미리 읽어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읽어낼 수 없겠지만 그 영역에 도전하는 사람이에요. 방향을 읽고, 정말 너무 어렵겠지만 타이밍을 읽고 올라가는 정도를 읽고 이걸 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그 리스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런 제 일련의 노력들을 어떤 프로그램이나 앱으로 대체하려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거를 당연히 이제 유료화시키죠. 처음에는 무료로 한다 그랬다가 유료화시킵니다. 근데 여러분, 급매를 잡아낸다. 급매를 너한테 주겠다. 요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분들이 저보다 뭐 예를 들어서 투자를 많이 해봤다? 아니면 부동산으로 돈을 더 많이 벌어봤다? 부동산 관련된 지식이 더 많다? 그러면 제가 인정할게요. 그건 죄송한데요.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 예, 제 주변, 저희 방송 직원들이랑 가족들 다 봐요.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그렇게 방송을 앉아가지고 꾸며서 할 시간이 없으니까. 그렇게 멋지게 입고 사람들 앞에서 인기몰이 하면서 이거저거 다 하면서 이거저거 다 건들면서 부동산 분야에서 나보다 경험이 많고 나보다 제가 인정하게 더 잘한다? 아니요. 아무리 건방지다 시건방지다 마음껏 욕하시고 다 받아들이지만 그것만큼은 인정할 수 없어요. 저는 제 일에 자부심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요만한 투자하다가 시행까지 하는 사람이에요. 시행업은 정말 힘들거든요. 해외 부동산까지 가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하지만 그 과정은 제가 한 단계 한 단계 다 해나간 거거든요. 그래서 뭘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은 여러분 급매 있잖아요. 제가 답답한 게 뭐냐면은 어떤 마지막 실거래가가 10억이에요. 근데 매물이 9억에 나왔어요. 그건 급매예요? 그게 어떻게 급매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 먹는 게 전 싫은 거예요. 근데 욕도 안 먹어요. 그리고 떨어진다 그랬다가 지금 다 올라갔잖아요. 틀린 거 왜 사과 안 해요? 분석 틀린 거 왜 사과 안 해요? 그러니까 언론사랑 한 몸이 된 거잖아요. 인기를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는 청렴하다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 나도 제가 유튜브 갔다 더 잘 되고 싶었으면 그렇게 갔어야 되겠지만 저는 부동산을 제가 보고 있으니까 안 돼요. 그리고 저는 미래를 잘 읽어내서 저랑 같이 하는 분들이 돈을 벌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깔끔합니다. 전 돈에 미친 사람 맞아요. 돈이 자유예요. 돈이 있어야 여러분을 지킬 수 있고 안전을 살 수 있고 세상을 번창하게 할 수 있고 대한민국의 많은 문제들을 풀 수 있고 트럼프와 맞서 싸울 수 있어요. 트럼프가 싫다는 게 아니라 돈 없으면 트럼프한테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자, 그런데 이런 과정에서 급매? 실거래가가 10억에 찍혔으니까 9억이 급매? 저는 동의할 수 없어요. 이걸 프로그램으로 찾는다고요? 여러분, 급매가 뭐예요? 급매는 내가 마지막에 거래할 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지금 이 아파트의 시세, 내가 이 시세보다 낮게 사는 거예요. 더 중요한 조건은 뭐냐면 나중에 내가 산 다음에 2년 정도 있다가 지금 비슷한 시기에 산 사람들이랑 2년 후에 매물을 내놓을 때 내가 더 싸게 팔아서 먼저 팔 수 있거나 매도해서 우위를 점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급매의 기준이에요. 그럼 그 급매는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자, 마지막 실거래가나 호가보다 낮다? 이건 급매가 아니에요. 급매일 수도 있을 뿐이죠. 근데 예를 들어서 동호수가 안 좋아요. 아니면 인테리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아니면 월세가 껴져 있어요. 월세가 엄청 저렴해요. 안 나갑니다. 아니면 전세가 껴져 있는데 전세가 낮아요. 이러면 가격이 낮아요. 근데 어떤 건 실입주가 가능하고 인테리어가 잘 돼 있고 로얄 등의 로얄층에다가 잔금일까지 맞춰준대요. 그리고 뭐 되게 매도인이 좋아요. 이것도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러면 어느 게 더 좋아요? 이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야 돼요? 1층이랑 중간층은 얼마나 가격 차이가 나야 돼요? 탑층이랑 2층은 얼마나 가격 차이가 나야 돼요? 동호수별로 얼마까지 차이가 나야 돼요? 한강뷰는 얼마 차이가 나야 돼요? 이걸 데이터화한다고? 단지마다 다 다른데? 저희 채널에 죄송하게도 투자 고수분들이 꽤 있어요. 댓글 간절히 부탁드리고요. 이거를 데이터로 찾는다? 안 됩니다. 근데 제가 열받는 건 뭐냐? 일반인들은 이걸 모르잖아.
일반인들은 몰라. 이걸 하면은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 부동산 투자를 편하게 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편하게 만들면 나는 좋지. 나한테 올 테니까. 그런데 제가 아무리 해봐도 부동산 투자는요, 더럽게 힘들어요, 여러분. 더럽고 치사하고 복잡하고 문제 많고 리스크 많고 진짜 힘들어요. 그걸 편하게 프로그램으로 돌린다? 그거 만들고 파는 사람은 좋지. 이렇게 한 사람 예전에 또 있었어요. 계속 있었어요. 돈 많이 벌었죠. 호황기 때. 알아요. 아는데 지금 안 써요. 그 프로그램 사람들. 왜? 안 통하니까. 데이터만 보고 만약에 이거를 승부 볼 수가 있으면은 부동산 영역은 더 이상 기회가 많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 이건 거대 기업이나 가진 사람들이 다 가져갈 테니까. 제 말이 맞죠? 그런데 제가 부동산을 하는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없는 사람도, 돈이 없고 시간이 다소 부족한 사람도 노력 하나를 통해서 가성비를 뽑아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급매는 뭐예요? 매도인이 급하면 돼요. 자, 마지막 실거래가가 10억이에요. 근데 매물이 9억에 하나 나왔고 10억에 나왔어요. 근데 9억에 나가니까 집이 별로예요. 10억짜리는 평범해요. 근데 10억짜리 매도인이 멘탈이 나갔어. 이재명 때문에 빨리 팔아야겠대. 막 와이프가 집 안 팔면 이혼하겠대. 이재명 때문에 이제 폭락한데 5억 될 거래. 예, 야, 그거 8억 5천 해줘. 8억 해줘. 그럼 사람들 뭐라 그래요? 싫다는데요? 어쩌라고요? 당연히 싫다 그러죠. 그럼 딴 거 찾으세요. 쉽겠어요? 또 찾고 또 찾고 또 찾고 또 찾고. 자, 이렇게 하나 찾아요. 그럼 얼마나 이득 봅니까? 1억. 여러분 1억 그렇게 쉽게 벌어요? 제가 시킨 대로 단지 하나 나가서 그거 급매로 달라고 했다가 거절당하면 끝이에요. 그 정신으로 1억을 번다고요? 마음껏 욕하시고요. 근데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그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절대 안 돼요. 발품 팔고 찾고 리스트 만들고 걸러내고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찾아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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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뭐 하게 된다? 경매하게 된다. 왜? 내가 저렴하게 사면 2년 후에 팔 때 얼마나 편한지 아니까. 남들이 안 살 때 사면 매도할 때 물건이 안 겹치는 걸 아니까. 내가 저렴하게 사면 물건 보유 기간에 마음이 편하니까. 내가 저렴하게 사면 그 이득이 나중에 나한테 그대로 남으니까. 내가 저렴하게 사면 노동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보이기 때문에 제가 다 해본 거예요. 근데 그거를 프로그램 하나로 때운다? 인기가 많으니까? 구독자가 많으니까? 조회수가 잘 나오니까? 믿겠지. 내 얘기 듣기도 싫겠지. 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디 사? 사 마라, 팔아 마라. 정답을 알려줘. 미래를 알려줘. 얼마나 올라가는데 몇 년도에 팔까? 몇 월 달에 팔까? 어떻게 할까? 다 알려줘. 내가 너한테 이렇게 지불했으니까 나한테 몇 억을 벌게 해줘. 이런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수두룩해요. 제가 그 마음을 알기에 이 마음에서 부족한 지식을 인용해서 본인의 이득으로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여러분, 저도 돈 벌라고 해요. 또 돈 필요합니다. 돈 좋아요. 다 인정합니다. 다만 제 가치를 입증해서 그걸로 하려는 거예요.
이제 질문이 들어왔거든요. 지금 이런 게 나왔는데 쓰고 싶다. 어떻게 생각하냐? 뭐 쓸 수도 있다. 그런데 실력이 없고 공부가 안 된 분들이 그것만 쓴다? 그리고 이런 분도 있어요. 급매를 알선해준다. 급매를 알선해준다? 급매가, 여러분 부동산 급매가 얼마인지 아세요? 뭐 기준은 다르겠지만 10억짜리 집이면 그래도 5천만 원 이상 이 차이가 나야 급매거든요. 그럼 남한테 5천만 원을 주겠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렇게까지 순진하셔야 되나요? 그러니까 사기꾼이 너무 많다, 세상이 너무 지저분하다, 못 믿겠다 하시기 전에 한국 대통령이 어떤 인간인지 보시고 그 사람들 정치 성향도 보세요, 여러분. 도덕성이 맞겠어요? 제가 다 봤거든요. 역시나야. 도덕성이 맞겠냐고. 안 맞지. 그런 사람 지지하면서 재테크를 알려주겠다? 그런 사람 지지하면서 너네한테 이득을 주겠다? 급매를 주겠다? 급매를 찾는 방법을 편하게 해주겠다? 글쎄요. 나는 믿음이 안 가는데. 저 원래 이런 스타일이에요. 엄청 세게 합니다. 여러분 저 완전 신사 중에 신사, 거의 귀족처럼 사는 거예요. 지금 잘 산다는 게 아니라 말투나 이런 거. 저 원래 진짜 거칠어요. 왜? 아니 맨바닥에 나와가지고 완전 개백수 돼가지고 개무시당하면서 거지처럼 살았는데 제 입에서 바른 얘기가 나옵니까? 예쁜 얘기가 나와요? 그나마 우리 집사람 만났으니까 이렇게 된 거지. 저 원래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참 마음에 안 듭니다. 제가 좋아하는 우리 감사 시청자 여러분, 우리 시청자 여러분은 제발 제 말을 믿으세요. 편한 건 없어요. 공짜는 없어요. 편한 건 수익이 크지 않아요. 공짜는 여러분한테 사기치기 딱 좋은 구실이에요. 속지 마세요. 세상은 원래 힘들고 지루하고 불안하고 리스크가 있고 무섭고 알 수 없는 거예요. 이걸 인정하시고 여러분만의 방법을 찾아내서 돈 벌면 돼요. 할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뭐 홍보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기까지입니다.